<laughs> 축하드려요. 뭐 이 정도면은 구조대 얘기할 만하죠? 구조해 주십시오. <laughs> 아, 진짜 이 사람은 진짜 현지인 같다. <laughs> 헐! 헐크자야? 아까 도움 많이 줬던 그분, 플래티넘 문턱에 계시네. 1승 2패? 1패 하면 끝이네. 마격이라뇨. 친척 보냈어요. 포지션은 어딜로 가실 생각이시지? 아니, 이제 간만에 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으려나? 아니, 근데 죄송한데 듀오 왜 하세요?
테 마격 맞으면 진짜
<laughs> 아니, 영승 듀오 뭔데 이거?
방송 개꿀잼.
<laughs> 여보세요?
진짜 신이 있다면 yapyap이 강등 다
네, 여보세요? 들리세요?
아, 예, 헐크님.
했으면 좋겠다.
아, 오랜만이에요.
아, 간만이네요. 근데 한 달 전에 하셨더라고요, 게임을. 근데 포지션은 뭐 미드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저는 성태님이 시키는 거 할게요.
아니, 아니지. 본인이 그 승격전인데.
미드 한번 살짝 미드랑 정글 한번.
간만인데 미드 괜찮겠어요? 그럼 나는 어디 갈까요? Top?
성태님이 top 가시는 게 낫지 않나요? 그 top은 거의 다이아급이니까.
Top? 아씨, 뭐 알긴 아시네 그래도. 세나 상대 한 게임 진판 360.
아, 나이스.
그리고 상대 미드 녹턴 한 게임 영퍼 283 개구대기. 와, 이거 이겼다. 진짜 이겼어. 이거 꽁승이야.
발언 위험하신데.
아, 진짜로 진짜로. 우리 팀 준수해. 당신 빼고. 당신만 지금 판이 없어 하나도. 그러니까 미드만 잘하면 돼요.
칼바람에서
착취 좀 시켜줘라. 어? Q 썼네? 안 갈 건데? 라인 너무 좋고요.
괜찮아요?
더블 킬 가능. 어?
내가 봤을 땐 성태님 어디서
나이스! 상대 노플, 둘 다 노플. 술통 한 번만 터뜨려서 다 잡았는데. <clears throat> 키아나 약간 불안한데?
키아나 top이요. 키아나 top.
키아나가 많이 오긴 하네. 정글 차이가 아무래도 좀 날 수밖에 없죠.
녹턴도 안 보여서
아! 아니, 씨발, 와드 박으러 가다 뒤졌어.
어쩔 수 없죠, 그건.
왜 이렇게 세, 뭐야? 아!
서포트한테.
아니, 카밀이 딜 다음.
카밀.
아니, 서프 뭐야, 딜. 아니, 세나가 존나 센데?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씨발.
최대한 템 많이 사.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죠.
아니 그럼 어떡해. 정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근데 애초에 2패 한 전적이어가지고 솔직히 희박하긴 했어요. 2패로 와가지고 제가 해야 돼.
키아나 미포 저격이었어? 천원 빨리.
미포 아까 채팅하더라고요. 얍얍님이라고.
아, 그랬어요?
네.
아씨, 어쩐지. 아, 키아나가 어쩐지 존나게 오더라고, top을.
저는 재밌게.
제가 열심히 했는데 저 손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네요. 미안합니다. 뭐 서로의 잘못은 아니니까 그냥 정글 차이라고 우리 생각하고 넘어갑시다.
<laughs> 그럼요, 그럼요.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아, 근데 시즌 4부터 골드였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그게 맞는 거 아닐까요? 어쩌면 본인의 위치.
혼자
<laughs>
<laughs> 아니 이게 8년 동안이었으면은 이게 사실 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시즌 8까지 골 드셔가지고 그래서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은 화이팅 하세요. 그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네 판 이기면 승급전 승격하실 거예요.
오케이.
화이팅.
<laughs>
지금 2승이야? <laughs> 오케이. 시간 없어. 오케이. Go go. Go go. 와, 씨발 바로 잡혀. 그런 말 하지 마.
무엇?
아, 이래서 주워야 돼. 그 저 뭐야, 마이크 써야 돼. 그런 말 하면 좆대. 아, 캠플하자. 얘 2승 1패인가? <gasps> 씨발 두 명이다. 이래서 얘가 <laughs> 은근슬쩍 자기 승급전인 거 뭐 약간 티 안 내면서 이깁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 다시 하기? 잠깐만. <laughs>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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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설마 진짜 씨발 쟤 들어와야 돼 무조건. <laughs> 좆됐다.
할리퀸까지 나오겠다야.
야, 나갔나봐.
나스카일러.
들어와. 어떡해. 어떡해 씨발. 어떡해. 야, 나도 밖에 해먹을게. 이거 4대5인데도 그냥 해야 돼.
보통 조커들은 1페이지에서
이거 가불기야. 어, 이걸 맞네?
키읔 전문가 내가 잘 생각하나였지.
Top, 컷.
롤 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사일러스 들어오기만 하면 되는데.
구조대 역사상 최고 난이도.
뭐야?
성태야 나갔다 들어왔는데 부평에 부평으로 와나.
아, 플 쓸걸. 아, 씨, 아깝다. 자야. <laughs> 자야도 매한가지인데. 와, 자야도 존나 잘하고 있어.
바다는 잊었겠지만.
던져달라 할 수밖에 없음.
나이스, 뭐야?
하고 안 불어 왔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기겠는데, 이거?
아니 뭐야, 키아나가 조커였냐?
<laughs> 자극해야 돼, 이렇게. 자극해야 돼. 저런 애들 편 들어주면은 더 멘탈 나가. 신나가지고 그냥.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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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씨발, 나 언제 움직여? 레오나가 여길.
자야, 바로 먹힐 때쯤 되면 곧 이 페이지.
좆됐다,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인원수 차이가 너무 크다. 아, 씨.
키아나.
막아보자. 던지는 거 막아보자. 받아 먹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W! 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진짜, 씨발. 사일러스 지금이라도 들어오면 이겨, 진짜. 아, 진짜 구라 안 치고 그냥 들어와서 6 찍고 말파 궁 아니면 레오나 궁만 던져도 이겨, 진짜로.
근데 yapyap님 채팅 안 쳤으면
바론 안 되나? 바론? 바론, 바론? 바론, 바론, 바론. 제발, 제발, 제발.
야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청자한테 그냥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보는 게 재밌을 것 같은데.
바론이야, 억제기 밀어. 억제기 까, 억제기 까.
진짜 찬성 참으면 나머지 분들은 키아나임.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 씨발, 왜 이렇게 세?
했다는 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세 명이서 끝내자, 얘들아. 제발, 제발. 지금밖에 기회 없어. 진짜 더 이상 안 와. 여기서 끝내야 돼. 집중해.
아, 씨발! 미안하다. 제발, 이지밖에 없어. 이지밖에 없어. 아, 못 끝내나? 아, 씨발. 야, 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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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억제기, 억제기. Bottom 억제기.
할 때는 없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면 밟아보고 하려고 그러는 건가요?
아, 씨발. 아, 사일러스 진짜 한 번만 들어오지. 아, 씨. 아, 존나 불쌍하다, 두 명. 아, 어떡해. 미안합니다. 아, 씨발. 후반까지 애초에 가면 안 되는데. 하, 이 새끼 신고하자. 이 새끼 신고하자, 일단 다. 10명 다 신고하자.
코미디로 시작해서 신파극 찍다가 비극으로 끝남.
아, 이거만 하자. 아, 미안해. 여기까지인가 봐. 예전에는 씨발 한 명 없어도 막 4대5 이기고 그랬는데.
솔직히 사일한테 쌍욕 박을만 한데 욕은 님 못해야지. 할 건 해야지 히히으.
하...
유 끝까지 최선을 다한 yapyap님 너무 멋있었습니다.